이쿤 씨, 나 또 왔어요. 지난번에 다리 왁싱하던 때보다 더 부끄러운 느낌이긴 한데 오늘은 그 항문 왁싱을 하러 왔어요.
허허허. 아가씨, 이거 진짜 왁싱의 끝판왕까지 도전하는구만. 근데 부끄럽긴 왜 부끄러워? 이 몸은 오만 팔천 명 이상 고객의 항문을 봐왔어. 신경 쓰지 마.
아니, 그래도 이건 뭔가 다르잖아요. 다리야 보여주기라도 하지만 여긴 안 보여주는 곳이니까 더 창피하다고요.
아가씨, 창피할 게 뭐 있어? 항문 왁싱은 자기 자신을 위한 선택이야. 부끄러워 말고 이리 누워. 여자는 부끄러워하며 조심스럽게 준비를 마친다. 이쿤은 전문적인 자세로 접근하며 왁싱을 준비한다. 자, 이제 보자고. 어? 어허? 이거 뭐야? 아가씨, 항문에 털이 없는데?
뭐, 뭐라고요? 털이 없다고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자네가 없는 사람이지 않은가? 허허허. 아가씨, 이거 진짜 신기한데. 나도 이렇게 완벽하게 털이 없는 고객은 처음 본다고. 항문 왁싱은 그냥 지나가면 되겠네. 축하해. 자연의 매끈함을 타고났어.
아니, 이게 뭐야? 괜히 창피한 거 참고 왔는데 털이 없다니. 나 진짜 왜 왔죠, 이쿤 씨?
이거 이거 오늘 뜨거운 마사지를 받고 싶은 게야? 오늘은 털 없는 항문을 축하하자고. 이런 특별한 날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않겠어?
그럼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기념으로 어디 놀러 가요? 펜션 같은 데 가서 쉬고 축하도 하고.
좋아. 매끈한 항문 기념 파티라니 이거 재밌겠는데. 매끈한 사람끼리 펜션으로 가서 매끈한 기분 만끽하자고. 두 사람은 털없는 항문의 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 펜션으로 떠난다. 왁싱샵에서 시작된 유쾌한 해프닝이 또 다른 재미를 약속한다. 파트 육. 펜션으로. 펜션에 도착한 두 사람. 따뜻한 햇살 아래 작은 호숫가 옆에 자리 잡은 아늑한 펜션이 그들을 맞이한다.
이쿤 씨, 여기 정말 좋네요. 공기도 상쾌하고 호숫가도 예쁘고 진짜 딱 마사지하기 좋은 곳이에요.
허허, 아가씨, 취향이 이런 데였군. 잘 골랐지? 이렇게 좋은 날씨에 털 없는 항문 기념 휴가라니. 나도 깨끗하게 밀고 오길 잘했다 싶다고.
아니, 그건 잊으라니까요. 자꾸 그런 얘기하면 창피해져요. 오늘은 그런 거 다 잊고 푹 쉬어요.
좋지. 그럼 저녁 준비는 내가 할까? 아니면 아가씨가 자랑하는 손맛을 보여줄래?
음, 제가 요리는 못하지만 대신 제가 준비한 카놀라유로 마사지 해드릴게요. 그래도 제가 한때 마사지사였잖아요.
허허허. 내가 카놀라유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유튜브에서 아로마 전문가인 것처럼 좋은 에센셜 오일 쓰는 연기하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 어쨌든 자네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온다면 영광이로군. 근데 정말 괜찮겠어? 오늘 아가씨 손에 내 생명줄이 달렸다고.
말은 참 재미있게 하신다니까요. 자, 이쿤 씨, 그냥 편하게 누우세요. 제가 기가 막힌 발맛 보여드릴게요.
이쿤은 소파에 느긋하게 눕는다. 여자는 조심스럽게 카놀라유를 손에 들어 따뜻하게 문지른 뒤 마사지를 시작한다.
이 오일은 카놀라유에 들기름과 고추기름을 섞은 거예요. 몸도 풀리고 마음도 화끈하게 안정되게 만들어줘요. 어때요? 냄새 괜찮죠?
음, 향 좋네. 근데 자네의 손길이 이거 뭐랄까, 족발 같달까. 허허, 내가 오늘 완전히 녹아내리는 것 같은데.
그 정도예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발맛을 보여드리겠다고. 제가 진짜 잘하긴 하죠. 어깨 좀 뭉친 것 같은데 여길 이렇게. 아, 여기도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네요.
아, 거긴 좀 아픈데. 아, 아니야, 아픈 게 아니고. 어허허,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 묘하게 좋은 아픔이랄까.
좋은 아픔이요? 참 표현도 웃기게 하신다. 그래도 효과는 있는 거죠?
효과. 효과라니, 이건 예술이지. 내가 이제까지 받은 마사지 중에 제일 기억에 남을 것 같다고. 마사지를 마친 두 사람은 침대에 나란히 누워 눈을 감고 편안하게 대화를 나눈다. 아마 그냥 대화가 아니라 몸의 대화일지도 모를 일이다.
이쿤 씨, 그래도 오늘 하루 덕분에 저도 많이 웃고 힐링한 것 같아요. 고맙네요.
허허, 내가 고맙지. 아가씨 덕분에 몸도 풀리고 몸도 한결 가벼워졌어. 다음엔 내가 더 대접할 기회를 주면 좋겠는데.
그럼 약속해요. 다음엔 제가 손님으로 갈게요. 근데 그때도 이렇게 웃게 해줄 거죠?
웃는 거? 그건 문제없지. 내가 부린 개수작으로 오만 팔천 명이나 몸도 마음도 웃게 했다니까.
아가씨도 예외는 아니야. 펜션에서의 특별한 하루가 저물어가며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새로운 면을 알아가며 더욱 가까워진다. 그 뒷이야기는 아마 독자들이 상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테라피를 배우면 이성과의 연결 확률이 오만 팔천 퍼센트 올라가는 건 팩트니까.